그 이른바 이제 한동훈 띄우기, 한동훈 현상으로 돌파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예.
한동훈 현상이라는 마치 옛날에 안철수 새정치 현상, 안철수 현상 언론이 만들었던 것처럼 그렇게 띄우고 있지만 그 효과는 전혀 없다.
음.
근데 많은 시청자분들 그리고 국민들이 관심 있어하는 대목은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야권연대, 소위 얘기하는 반윤연대 이런 게 가능할 건지 앞서 의원님이 이백 석 훨씬 넘길 거다. 이제 이런 그, 어, 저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다섯 개 그룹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낙연 신당, 이준석 신, 제가 너무 이름이 복잡해서 미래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헷갈려서요.
엄청 많죠. 네.
저 이름으로 통칭하겠습니다. 이낙연 신당, 이준석 신당, 그 다음에 이제 원칙과 상식 삼인방, 그리고 금태섭, 양향자. 이렇게 러프하게 보면 다섯 그룹이 있는데 이거 싹 다 뭉칩니까?
네, 네. 아, 그거는 진행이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저희 입장은, 개혁신당의 입장은 그런 것이거든요.
예.
음. 지난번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두 번 올라왔잖아요.
네.
그 체포동의안이 올라온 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아, 그거는 통과시켜야 된다.
음.
그래서 법원에서 영장재판을 통해서 혐의 유무, 물론 최종적인 재판은 아니더라도 영장재판을 통해서 범죄 혐의가 소명되는지를 판단받아봐야 된다는 입장이죠.
네. 음. 네.
또 김건희 특검법은 아, 이건 해야 된다.
음.
어, 검찰에서 아직도 최종적인 결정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렇다면 이거는 특검의 수사를 통해서 어, 대통령의 권력으로부터 독립된 특검의 수사를 통해서 수사 결과를 받아봐야 된다는 입장인 것이죠. 그러니까 아, 사안에 따라서는 국민의힘과 입장이 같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통과 여부는 국힘과 아, 입장이 같을 수 있는 거고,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또 더불어민주당과 입장이 같을 수 있어요.
네. 음. 네. 아.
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거는 기본적인 국민의 상식선에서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고, 어, 그리고 이번에 소위 제삼 지대에 있어서 이러한 적어도 상식선에서의 어떤 정책이나 어떤, 어, 정치 행위에 있어서의 공통분모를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은 힘을 합칠 수 있다.
음. 아.
이런 것이 저의 입장인데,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근데 이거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 없는 의견 차이가 생긴다. 아니면 그런 것이 발견된다. 그러면 함께하기 어렵죠.
음. 그러면 지금 그 협상 테이블이나 이런 논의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번 주 안에 뭐 그런 게 좀 마련.
네.
일단 뭐 잠시 후에 이준석 전 대표 또 출연하니까 제가 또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이, 이렇게 되면 민주당에게 조금 정치적으로 타격이 좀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 저는 이제 뭐 같이 하려고 하는 세력들은 이제 그 항상 있죠. 그다음에 이제 중도와 제삼지대라고 했기 때문에 같이 하고 있, 하고자 하는 동력이 셀 텐데 저게 이제 오만 잡탕이 되게 되면 구멍, 구멍 숭숭 빅텐트가 되는 거거든요.
구멍 숭숭 빅텐트. 예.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준석 그 김용남 의원 쪽은 어 아직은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있진 않지만 음. 어, 보수의 본류를 자칭하면서 건전 합리적 보수를 세우겠다라고 하게 되면 저건 말이 돼요.
네.
그리고 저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자, 일단 철학은 다 그 정치적 지향이나 이런 건 없다고, 없다고 치고, 음. 자, 정치 공학적으로 보면 일단 반윤 지향입니다.
네.
반윤 지향이에요.
근데 이준석 대표는 반윤만 하진 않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처음에 출발할 때.
그런데, 그런데요.
예.
반윤하면서 이제 정치 철학을 세우겠다는 거죠.
네.
그 정치 철학이 없으면 가고자 하는 것이 안 되기 때문에 떴다방으로 끝납니다.
음.
그러니까 총선용 정당이, 총선용 정당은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준석 대표의 주장이고, 보수의 가치를 세우고 건전 보수 합리적 보수 기치를 들면서 결국 망가지는 국힘을 흡수 통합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빅피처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말인 즉슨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가능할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이번 이제 총선에 작전하면. 근데 이제 나머지 이낙연, 그 다음에 원칙과 상식 이런 분들은 어, 철저하게 이재명 대표에 대한 감정적 행동, 행동입니다.
음.
그분들은 반윤보다 반명이에요.
아, 반윤보다 반명이다.
예.
예.
그럼 반명을 갖고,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예를 들어 이런 비판할 수 있어요. 뭐 소통이 안 된다, 뭐 민주당 개인 사당화 됐다. 그럼 민주당이 철학이 망가졌다는 얘기냐?
음.
그러면서 또 김대중 노무현 전 정, 대통령의 정신은 또 들먹여요. 그럼 민주당이 정신은 살아있네, 이재명 때문에 망했다는 얘기냐?
예.
이런 등등에 대해서 혼란스러워요. 음. 정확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진보진영을 지지하는 분들은 지금 일시적으로 갔어도 총선 앞둬서 다시 롤백합니다.
음.
그래서 맥시멈으로 갖고 갈 수 있는 지지율이 삼 퍼센트 못 넘을 거라고 봐요.
아, 이낙연, 어, 원칙과 상식 당이, 아, 예.
예. 왜냐면 그분들은 그냥 반명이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민주당 지지하는 분들이 보기에도 아, 이재명 대표가 좀 심할 수 있어 해서 지금 동정적으로 가지만 선거에 앞두고 그러면 이쪽으로 간 표가 결국 윤석열 도와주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게 되면 민주당 지지자들은 온다는 거예요. 다시.
음.
롤백 한다는 거예요. 민주당 다, 다시 온다는 거죠.
네.
그럼 그분들이 아, 우리는 뭘 하겠어? 우린 반윤 기치를 우리가 어 저게 뭐 개혁신당인가요?
네, 개혁신당.
개혁신당보다 세게 들겠어.
음.
이러면 합, 합, 그 결합이 되면서 같은 곳을 바, 보고 바라보, 바라보고 가는 이게 되는데 이분들하고 일단 이준석 정당하고도 같은 곳을 바라보는지 의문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준석 대표의 말을 보면은 떴다방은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풀었으면 우리는 보수를 흡수 통합하려고 하는 음.
음.
국힘을 흡수 통합하려고 하는 빅피처 원대한 꿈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은 떴다방으로 보입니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예. 그럼 같이 안 할 수도 있겠네요, 종국에.
예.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원 플러스 원이 이가 돼야 되잖아요.
예.
최소한 삼은 안 돼도.
네.
근데 원 플러스 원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 계산법이 나오면 안 합니다.
음. 근데 실제 제가 원칙과 상식 쪽 취재를 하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그 이낙연 전 대표의 어떤 하위 파트너로 자, 자리매김하는 것은 좀 곤란한 거 아니냐. 그리고 또한 <laughs> 예, 그 얘기 하나랑 또 하나는 또 어떤 거냐면 이낙연 대표가 생각보다 호남에서 너무 안 나온다.
그 제일 기분 나빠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왜 같이 해야 되지? <laughs> 이런 생각도 든다.
그런, 그런 생각이 있는데, 아니, 원칙과 상식도 그런데 국힘 쪽에서 예를 들어 호남 약, 호남에서 약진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네.
이제 이게 선거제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네.
근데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 어, 호남, 우리가 호남에서 젊은 이공삼공에서 지지가 좀 있는데, 뭐 한 십 퍼센트까지도 있을 수 있는데, 이낙연 대표와 같이 하면서 구태 정치다라고 하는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깎아, 깎아먹으면 어떡하지?
네. 음. 음.
이렇게 되면 같이 하겠어요? 안 하죠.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원 플러스 원이 최소한 이는 돼, 일 점 오는 돼야 되는데, 일이 될 가능성이 있으면, 이 위험성이 있으면 안 합니다.
네. 음. 음.
지금 여러 그룹이 있습니다만 입장이 다 틀려요.
네. 음.
그리고 어, 개혁신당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창당대회를 합니다.
네.
이제 의원회관 대회실을 빌려놨는데 음. 지금 지방에서 케이티엑스 끊어놨다, 제주도에서 비행기표 끊어놨으니까 나 좀 꼭 좀 들어가게 해달라는 분이 너무 많아갖고 저희가 음.
음. 어.
제일 큰 걱정이 어 이게 약간의 뭐 이렇게 안전사고가 나지 않을까.
예. 음. 어.
그리고 음. 그분들을 멀리서부터 왔는데 뭐 어쨌든 그 대회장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은 한정돼 있잖아요.
네. 예.
이분들을 어떻게 <laughs> 돌려보내드려야 되냐, 뭐 이런 게 제일 지금 큰 걱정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 이틀 전에 당원 오만 명이 넘었는데 지금 육만 명인데.
예. 에? 육만 명이요?
예, 예.
이틀 만에?
아니, 그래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거든요.
아니, 만 명이 늘었다는 거잖아요. 와.
근데 입당하는 분의 대부분이 또 당비를 스스로 납부하겠다는 당원들이세요.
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 그 원칙과 상식이 미래대연합을 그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속도에 있어서 개혁신당을 따라오기는 어렵다고 보여요.
음.
어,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아, 그리고 거의는 저희는 모든 준비는 사실상 지금 끝난 것이고요.
네. 음.
오늘하고, 오늘하고 내일쯤 시도당 그 등록증만 받으면 끝나요. 모든 준비가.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다섯 가지 정치 그룹이 제삼 지대에서 뭐 빅텐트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입장이 다 똑같지는 않다.
음. 아.
아.